아, 환기 좀 시키자. 아. 왜? 오늘 간식 먹을래?
나도 먹을래.
간식 먹는다니까 벌떡 달려와. 어? 간식 안 주면 쳐다도 안 보면서. 그지, 구름이?
노예야, 간식이나 내놔라.
왼손! 왼손! 할 줄 알면서 간식 때, 간식 없으니까 안, 안 하죠? 그럼 돌아! 돌아, 구름이. 돌아!
쭉 가세요.
너 왼손! 왼손!
주고 받는 게 있어야지.
우리도 관심도 없어요. 어휴, 너네 뭐, 왜 그래? 야, 너네 왜 지랄이야? 너 뭐, 뭐 때문에 싸워? 뭐 때문에 싸워? 어휴, 어휴. 저 개쫄보라서 물지도 않고, 어? 간만 보고 있어, 어? 개쫄보라서 둘이, 어? 어? 왜 그렇게 싸우고 난리야? 어? 왜 그렇게 싸우고 난리야? 너도, 너도 왜 그렇게, 왜 그렇게 싸우고 난리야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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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노래야지. 나는 전 이름 모르는 꽃일 거야 향기를. 뭐 하세요, 형님들? 문아, 문아, 일로와. 문이 일로와. 문이
안녕하세요.
일로와. 문이 일로와.
자는데 왜 부르고 난리야.
그냥 불러봤어. 이제 가. 가 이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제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두두두두두. 잘 놀았어? 문이, 문이 일로와. 너 덩치도 안 해. 어? 오랜만에 치킨 시켜 먹을까? 쿠쿠썸 치킨, 쿠쿠썸 치킨.
취사가 왜 안 뜨냐? 왜 안 눌리냐? 아 뜨거! 따따따따따따따. 이게 잘 됐나? 아, 다 잘 됐네. 음.